네, 시흥 오이도 박물관에 왔습니다.
오이도?
한 3년 만에 온 것 같네요. 입장은 무료고 주차료는 있어요. 와, 여기가 진짜 멋진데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딱 바다를 바라보면 와, 경치가 아주 좋아서 편안해집니다. 어린이 체험실은 사전 예약을 해야 되고 9살 이하만 됩니다. 네, 이런 나선형 계단을 따라서 3층으로 올라갑니다. 와, 자연 채광이네요. 37 상설전시관. 와, 영상
빨리 가보고 싶어. 가서 맛있는 굴도 많이 따고 예쁜 조개로 장식도 만들고 싶다.
오이도 맞습니다. 선사시대. 와, 문이 열렸습니다. 신석기 시대 기후변화와 함께 새롭게 시작되다. 굴 캐는 거구나. 물고기 잡고 어로생활. 아, 이걸로 작살 체험. 고장났네요. 굴 AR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아, 굴.
AR 체험?
와, 사람이 보이네요. <laughs> 우와, 멧돼지 잡았습니다. 열매 채집하고. 와, 멋진데? 주거생활 움집입니다.
우와, 조명도 있어.
와, 토끼 가죽.
뭐야? 그때 조명도 있었나봐.
<laughs> 농경생활. 아, 밭일하는데 되게 웃으면서 하네요. 아, 저게 홈이었구나. 이거는 갈돌, 돌 보습, 목걸이 만들고 있습니다. 신석기 시대 옷, 복식 체험, 먹을 거, 문양, 갈판 돌판 체험, 토기 조각 맞추기,
아, 뭐야?
아, 찍지 마.
구워서 나옵니다. 유적, 시흥시 유적입니다. 청자 껴묻거리입니다. 명기, 달항아리, 도장무늬 병, 반지, 토기, 덧띠 토기, 그리고 흑요석기. 와, 저기가 오이도입니다. 당산나무 소원을 적어서 여기다 걸어 놓습니다. 오이도 당산나무. 지금까지 시흥 오이도 박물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